일단 저는 모지공으로 했고요. 모여서 지식공유의 줄임말로 모지공해서 이제 1주차 세상을 이해하는 단 하나의 방정식이란 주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귀여운 토끼가 있는데 이 귀여운 토끼의 개체수를 만약 모델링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가장 자연스럽고 좀 쉬운 방법은 이렇게 이전 세대 개체수 비율에 생장률을 곱한 게 다음 세대 개체수 비율이 되겠죠.
What the
그래서 <laughs> 뭐 어렵지 않습니다.
식은 별로 안 귀엽네요. <laughs> 네.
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이론상 토끼는 무한대까지 증식이 되는데 사실상 그렇지 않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과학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모델링 공식이 이렇게 환경 제약을 거는 겁니다. 1-xn, x는 이제 개체수 모집단의 이론적인 최대값을 백분율 표현한 거기 때문에 0부터 1 사이의 값이 나오고요. 그래서 이제 x 곱하기 1-x, 이거는 저희가 고등학교 수학, 중학교 수학 때도 많이 봤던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있고, 그리고 r이 아까 말했던 그 생장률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해서 모델링을 많이 하는데, 이렇게 되면 이제 오랜 세대를 거치면 개체수가 어떻게 되는지가 사실 저희가 가장 궁금한 부분이고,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실제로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보면은 이렇게 초반에 이때는 이제 가정을 하기를 생장률을 2.6으로 두었고요. 그리고 x0, 그러니까 초기 값을 0.4라고 두면 이렇게 초반에 증가했다가 일정한 값으로 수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개체수 자체를 증가시키거나 감소하는 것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요. 실제로 0.4에서 0.1이 되면 처음에 작았던 값이 다시 같은 값으로 수렴하게 되고, 0.9면 높았다가 환경제약에 의해서 낮았다가 다시 이렇게 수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R값이 생장률을 변경시켜보면 2.6에서 1.5로 감소시켰을 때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아니라 하락하는 그래프가 보이고요. 실제로 1보다 작은 값을 R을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생물은 멸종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좀 알 수 있는 거는 사실 인간이 지금 이 루트를 타고 있어가지고 언젠간 멸망하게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지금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R 값을 줄이면 이렇게 감소한다는 겁니다. 근데 이게 그래서 이제 bifurcation diagram을 그려보면 한마디로 이건 그겁니다. R 값을 계속 증가시켜 보았을 때 위에서 이런 수렴하는 값이 어느 값에 수렴하는가, R 값에 대해서 어느 값에 수렴하는가를 그린 것이 이제 이 bifurcation diagram이라고 보면 되는데, 그래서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R 값이 여기서 좀 증가할 때 이 평형 개체수가 이렇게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앞서 봤던 것처럼 증가하겠죠. 근데 여기서 좀 신기한 게 뭐냐면 이렇게 R 값이 2.8을 넘어가는 순간 그 개체수는 계속해서 진동하게 됩니다. 3.0 직전의 값에서 두 개의 값을 진동하는 모습을 보이고요. 그래서 이 말은 즉 R 값이 일정한 값을 넘어가게 되면 이제 그 값은 두 개의 값으로 계속 진동하게 된다는 겁니다. 한 번 더 계속 키우게 되면 또 그것이 두 개의 값으로 또 나뉘게 되는데, 즉 이제 이런 분기가 생기게 되고 주기가 2배, 4배, 8배, 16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빠르게 이때는 이제 두 개의 값만 나오다가 이때는 네 개의 값이 나오는, 그러니까 네 개의 값으로 개체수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거예요. 근데 3.57이란 값을 넘으면 이런 식으로 개체수를 예측할 수 없는 카오스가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그래서 카오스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주기를 아예 알 수 없게 됩니다. 실제로 컴퓨터가 난수를 생성하는 방법으로도 쓰이는 게 이 logistic map인데요. 근데 여기서 더 또 놀라운 사실은 이게 카오스 현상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또 일정 부분을 넘어서면 다시 규칙성을 갖게 되는, 다시 여기 부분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런 식으로 다시 주기를 갖고 3회 주기로 반복해서 돌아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는데요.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은 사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이 부분이 이 부분으로 반복되고 이 부분이 다시 이 부분 반복되고 카오스가 일어나고 이 전체 부분이 다시 반복되는, 그래서 이거를 수학 용어로 프랙탈이라고 하는데 그 프랙탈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걸 듣고 있는 이제 여러분은 이제 그래서 어쩌라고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만 더 일단 말을 해볼게요. 망델브로 집합이라는 게 있습니다. 망델브로 집합은 이 식이 있는데 복소평면, 그러니까 이제 imaginary part랑 real part가 있는 거죠. 복소평면의 위에 식의, 복소평면에서 이 위의 식을 통해 Z가 발산하지 않도록 하는 모든 C의 집합을 망델브로 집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제일 이 그림이 Z를 발산시키는 C와 그렇지 않는 C의 경계를 표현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주황색 부분의 C를 선택하게 되면 Z가 발산하지 않고 밖을 선택하게 되면 Z는 발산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근데 이 그래프는 C의 값에 따라 발산하지 않는지 발산하는지만 나와 있지 그게 어떤 값으로 진동하는지 혹은 수렴하는지는 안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3차원으로 그리게 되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값을 갖게 됩니다.
값인가요?
어떤가요?
값이에요, 이게 값?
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 보면은 이게 X, Y 평면이라 생각하고 Z축에다 그린 거예요, 값을.
네. 아. 아하.
그래서 Z 값이 보면 이 그래프 아까 봤던 logistic map이랑 정확하게 일치하죠.
어허.
그래서 지금 근데 이 상황이 그럼 결국 뭐냐면 이 망델브로 집합에 관한 식들이 결국 개체수가 되는 거고, 개체수에 수렴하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그 카오스가 일어나는 그 logistic map이랑 일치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정말 동물 개체수를 모델링하고 있냐고 물어보면 실제로 맞고요. 오히려 과학자들이 통제하면 통제할수록 더더욱 이 카오스 현상을 보기가 쉽습니다. 더 놀라운 거는 이 하나의 방정식이 모든 분야에 적용이 가능한데 실제로 리브 샤베르 실험이란 게 있어요. 이건 뭐냐면 상자에 수은을 넣고 이렇게 서로 다른 방향, 이건 시계 방향으로 돌고 이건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는 실린더가 있는데 이 실린더의 사이 부분에 탐침을 넣고 온도를 잰 겁니다. 그래서 그 처음에 돌 때는 같이 겹칠 때 온도가 상승하고 겹치지 않을 때 온도가 하락하겠죠. 그래서 주기가 1인데 상자의 온도를 증가시키면 증가시킬수록 주기가 1에서 2, 4, 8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례는 사람과 도롱뇽의 눈이 반짝이는 불빛을 보고 깜빡이는 수를 셉니다. 그 주기를 측정한 거예요. 그 주기를 측정하는 이 그래프도 역시 아까 봤던 logistic map이랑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겠죠. 또 다른 사례는 토끼의 심장을 세동시키는 약물을 투여합니다. 세동이라 하면 이제 심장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드는 거를 세동이라고 하는데, 토끼의 심장을 세동시키는 약물을 투여했을 때 이 심장 박동을 이제 이렇게 수치 그래프로 그렸어요. 그때 주기가 1에서 2배가 되고 그 2배가 4배가 되는 걸 볼 수 있죠. 그러고 나서 불규칙으로 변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더 나아가서 logistic map을 따른다라는 것을 이용하여 오히려 이번엔 불규칙이 됐을 때 어느 타이밍 때 전기 신호를 주면 다시 정상 범위로 돌아올 수 있는가까지 계산하는 데 성공합니다. 그래서 결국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지금 동물의 개체수를 모델링하고자 했던 그 방정식 하나가 지금 모든 사례에서 적용된다는 걸 볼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건 실제로 제가 찍은 건데 실제로 집에서도 실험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이 물이 큰 물방울이 떨어지고 작은 물방울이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? 이 한 주기가 도는데 이 한 주기 안에서도 잘 보시면 그 작은 물방울 뒤에 떨어지는 또 다른 작은 물방울들이 있어요. 이것이 이제 카오스 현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물의 유속을 잘 조절하면, 그러니까 당연히 이걸 세게 틀면은 일정하게 떨어지겠죠. 근데 잘 조정해서 이런 식으로 주기를 만들면 카오스 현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이제 지금 여기서 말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근데 아직 놀라운 건 끝이 안 났고요.
파이겐바움의 연구가 있어요. 이게 뭐냐면, 이게 진짜 신기한데, 이게 뭐냐면 이 분기에 대한 세션의 비율, 길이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이 파이겐바움입니다. 이 파이겐바움이 연구한 결과 이 분기의 비율이 4.669로 일정합니다. 그러니까 한 분기가 시작해서 다음 분기가 나오기 전까지를 B라고 하고 그 다음 분기부터 그 다다음 분기까지 나오기 전을 A라고 한다면 B를 A로 나눈 값이 어느 분기에서나 4.669로 귀결됩니다. 하나의 값으로. 여기서 2배, 4배, 8배, 16배 정도 빨라지지만 4.669로 일정하다는 거죠. 근데 더 놀라운 건 굳이 이 방정식이 아니어도 그저 그냥 둥근 곡선만 있으면 무엇이든 카오스 현상을 만족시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다음 세대의 개체수가 이거고 현재 개체수가 xn일 때 사인 함수는 당연히 둥근 부분을 갖죠. 이렇게 생긴 방정식도 똑같이 카오스 현상을 만족시키고 이때의 분기 역시 4.669라는 파이겐바움 상수를 만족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좀 저는 생각한 게 이제 신이 만약 존재를 해서 이 세상을 창조했다면 신의 언어는 수학이 아닐까. 왜냐하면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계속 하나의 값으로 모든 게 우연하게 일치하게 떨어질 리가 없잖아요. 이 모든 사례에서 이제 이 방정식 하나가 앞에서 설명한 logistic 방정식 하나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어떤 현상들이 그냥 주기를 갖고 랜덤하게 이루어진다고 생각했던 그 현상들이 사실은 하나의 그런 관계성을 띠고 있다라는 게 이번 발표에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이고, 그래서 내 출처는 여기서 따오고요.
음.
그래서 이상 첫 번째 모지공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잘 봤습니다.
뭔가 약간 리만 가설이 생각나는 어떤 하나의 모델.
아, 그치. 가설도 이제 양자역학의 존재 가능성이랑 그리고 그
소수의 분포가.
그치. 소수의 규칙성을 찾는 거가 사실은 똑같은 방정식이었다라는 그게 또 거기서 되는 거 보면 약간 이런 거 연구하시는 이제 순수 수학자들이 계셔야 또 더 나은 삶이 만들어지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흥미롭네요. 그렇습니다. 다음이 나였나?